자, 아무래도 생각보다 이렇게 조정이 빨리 일어날 때 많이 난감하실 수밖에 없죠. 그쵸? 아무래도 일단 이 레버파이 코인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, 자, 이 4월달하고 5월달에 보시면은 아무래도 일단 또 많은 시세 차익을 또 기대하셨던 분들 굉장히 또 많이 지금 또 아쉬워하시는 거 잘 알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고요. 요 며칠 해가지고 굉장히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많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현재 2025년이고요. 7월 1일입니다. 7월 1일. 자, 또다시 지금 자, 어느 정도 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라마틱한 이렇게 펌핑을 또 기대하셨던 분들 가다가 어쨌든 간에 좀 멈췄습니다. 그리고 다시금 이렇게 꺾였습니다만 지금 굉장히 거래량이 또 급등을 하고 있죠. 레버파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또 굉장히 심상치 않기 때문에 자, 일단은 지금 연락을 주시는 분들께 또 계속 이렇게 빠르게 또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010-2690-5552번으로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이 글로벌 세력 관련해서 어떻게 시세를 분출하고 움직이는지 이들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매우 정교하게 이렇게 계획된 거래 매뉴얼하고 포트폴리오 일정을 바탕으로 움직인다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다시 한번 강력 상승 모멘텀을 준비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될 때마다 이렇게 신속하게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쨌든 간에 지금 포지션 자체가 다시 한번 지금 이제 제대로 한번 도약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만간 또 대규모 투자자들이 가격을 견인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일단은 후회하실 일은 절대 없으실 겁니다. 레버파이 코인 관련해서 홀더분들 절대 혼자 머리 아파하지 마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